네, 안녕하세요. 12월 30일 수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오늘 어젯밤에 비와 눈이 좀 오고 기온이 좀 많이 내려갔네요. 네. 날씨는 전반적으로 맑은 편인데 바람이 조금 부는 것도 있고 이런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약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제 위장약 말씀을 드렸는데 위장약을 함부로 먹으면 안 된다. 그런 또 자기가 자기 몸에 안 맞게 위장약이 처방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그것과 연이어 가지고 자기가 먹고 있는 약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한약의 경우에는 한약이 굉장히 여러 가지를 많이 썼고, 그 다음에 그 약이 어떤 약을 쓰는지를 이제 공개를 하지 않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양방의학을 하는 사람들이 비난을 하는, 그 의사들이 비난을 하는 부분이 바로 한방의 그러한 점입니다만, 물론 다 이유가 있죠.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거긴 한데, 어쨌든 약, 그 한 첩을 이렇게 다리면, 이렇게 조제를 하면 그 한약 안에 무슨 약, 무슨 약, 무슨 약이 들어있는지 다 알 수가 없고, 또 너무 가지수도 많고, 또 내용이 많아서 사실 안다는 게 참 어렵고 불가능한 얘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양방의학, 그 서양의학의 약들은 그것과는 다릅니다. 굉장히 가지수도 적고 그리고 간단하죠. 아주 간단합니다.
다른 과는 모르겠는데 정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3개 정도 약을 쓰게 됩니다. 3가지 약 보통 쓰게 되는데, 지난번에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정형외과 약물치료, 특히 진통제 중심으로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걸 참고하시면 거기 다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약, 예전에는 그 의사들이 약을 처방을 해도 그 약이 무슨 약인지를 모르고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점점 발전을 하면서 이제 그 환자들이 알 권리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그 약의 그 상품명 그리고 그 성분명, 안에 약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부작용이 어떤 것이 있고 어떻게 먹는 건지 이런 것들을 다 표기하도록 그렇게 이제 법으로 제도로 정해 놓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약국에서 약을 타시면 약 봉투 겉면에 그런 것들이 다 기재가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요즘은 다들 그 기재가 됩니다. 그러니까 약 봉투를 버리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어느 다른 병원에 간다든지 이런 게 있을 때 의료진에게 내가 약을 먹고 있다, 이런 약을 먹고 있다라고 딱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간혹 그 약 자체를 들고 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 약 자체를 봐서는 그 약이 무슨 약인지 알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상품이 여러 가지 종류니까 같은 성분이라 혈압약이라 하더라도 혈압약의 종류가 굉장히 많고 그 회사마다 그 모양을 다르게 만들고 색깔이나 모양을 다르게 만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 약을 보고 무슨 약인지 알기는 어렵습니다. 심지어 약사님이라 하더라도 모르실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인터넷에서 그런 것 또는 그 휴대폰에서 그런 것들을 식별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앱도 있어가지고 결국 이제 알아낼 수는 있지만 그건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그렇게 또 잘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딘가 가시면은 그 병원에 가시거나 할 때는 약 봉투를 들고 가시면 그 봉투 겉면에 그 약에 대한 정보가 아주 정확하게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다 인쇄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 봉투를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그걸 버리지 마시고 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이 먹고 있는 약이 무슨 약이라는 것을 꼼꼼히 읽어보고 아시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죠. 혈압약 아, 나는 혈압약 먹고 있어. 혈압약이 뭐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물론 그렇게 먹는 수도 있죠. 근데 그 세 가지가 왜 나는 혈압약인데 세 가지를 먹고 있지? 이 약은 뭐고, 이 약은 뭐고, 이 약은 뭐지? 이 색깔의 약은 뭐고, 이런 것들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나중에 자기가 먹고 있는 약을 잘못 먹거나 뭐 이렇게 더 그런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자기가 먹고 있는 약이 어떻게 생겼고 그 약은 뭐였고 이 약은 뭐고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자, 정형외과에서는 이렇습니다. 정형외과에서 약을 쓸 때 뭐 다른 과도 마찬가지일 수 있겠지만 의사가 약을 썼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의사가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 의사도 틀릴 수가 있다. 그리고 의사는 맞게 처방을 했지만 나라는 그 특별한 이 사람에게는 안 맞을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자, 내가 오늘 정형외과를 가서 진통제를 받아왔어요. 그래서 아, 나는 무릎이 아파요 해서 약을 받았어요. 나는 그래서 무릎이 아픈 데 대해서 이것이 뭐 소염 진통제겠지라고 가져왔는데, 자, 한번 살펴보니까 약이 네 가지가 들었어요. 자, 근데 네 가지가 다 소염 진통제일 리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 네 가지에서 어떤 약을 썼는가라는 것을 의사에게 묻지도 않았고 답변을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뭐 다시 물어보냐 그런 게 아니고 그 약 봉투를 보시면 돼요. 약 봉투를 보면 거기에 이렇게 적혀 있을 겁니다. 하나는 해열 진통제, 또 하나는 소염 진통제, 그 다음에 뭐 단백분해 효소제, 뭐 아니면은 소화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이제 소염제나 진통제는 뭐 딱 내가 아프니까 이제 쓴 거죠. 그러니까 대개는 큰 문제가 없는데 거기서 이제 위장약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위장약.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거냐 하면은 우리 그 밥을 먹을 때 반찬이 올라오잖아요. 반찬이 올라오는데 늘 올라오는 반찬이 있는데 한 번도 안 먹는 반찬이 있잖아요. 늘 올라와. 그냥 습관적으로 올라와. 그런데 난 안 먹어. 그런 반찬이 가끔 있어요. 예전에 어릴 때는 콩자반, 그 콩을 간장에 절인 그 음식이, 그 반찬이 올라오는데 콩을 안 좋아하는 사람은 그거 안 먹거든요. 그런데 1년 내도록 올라오는, 1년 내내 올라오는 반찬이 있어요.
자, 그런 것처럼 의사들도 습관적으로 쓰는 약이 모음이 있어요. 매일 뭐 약을 생각해서 바꾸는 게 아니고 그냥 모든 환자에게 약을 똑같이 쓰는 거. 특히 이제 정형외과 의사들은 약물 치료가 그렇게 다양하거나 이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약을 그냥 약속 처방 만들고, 약속 처방이라는 것은 자 1번 뭐 2번 뭐 3번 뭐 만들고 1, 2, 3 해가지고 그거를 계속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다 써요. 다르지가 않아요, 약이. 물론 다를 수도 있겠지만 주된 약은 그냥 그 약으로 계속 씁니다. 예, 주된 약은. 그런데 거기에 뭐가 섞여 있는가 하면 위장에 관계된 약이 섞여 있단 말이에요. 그 위장에 관계된 약이 섞여 있으니까 그 약이 나에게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보시는 게 필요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위장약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의사들은 그런 걸 안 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위장약을 기본적으로 처방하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처방하지 않고 환자분에게 속이 쓰리다든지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방적으로 쓰지는 않고, 왜냐하면 저는 약을 길게 쓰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길게 잘 안 쓰기 때문에 예방적으로 약을 쓰지 않는데, 예방적으로 약을 쓰시는 선생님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많은데 자기가 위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위장이 좋지 않은 대로 위장약에 대해서 잘 살펴야 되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내가 위산이 부족한데 위산 억제제를 처방했다면 먹으면 안 되겠죠. 물론 위산 억제제를 기본적으로 처방하시는 정형외과 선생님 많지는 않습니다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위장이 좋다면 또 위장이 좋은데 굳이 또 위장약을 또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 단 한 가지라도 약을 내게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굳이 쓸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방송을 혹시 보시는 그 제약회사 관계자분들이나 약사님의 경우에는, 글쎄 약사님은 별로 관계는 없지 싶은데 제약회사에서는 싫어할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확실히 그거는 뭐 길게 봐서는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약을 잘못 쓰면 결국은 문제가 되니까요. 약을 잘 써야 되니까, 제가 잘 써야 된다는 말에서, 적게 써야 된다는 말에서가 아니고 약을 오용과 남용을 막아야 된다는 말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위장약의 경우에는 내가 위장이 좋다면 좋은 대로 잘 살펴봐야 되고, 위장이 안 좋다면 안 좋은 대로 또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위장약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물론 다른 약도 봐야 되겠지만 특히 위장약에 대해서 잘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내가 이것을 꼭 먹어야 되는 것인지를 확인하죠. 물론 자기 임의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 임의로 나 이거 필요 없어 빼고 이런 게 아니고 당연히 처방한 의사와 상의를 해서 상담을 해서 결정을 하셔야 되겠죠. 하지만 그냥 뭐 이렇게 막 아무 생각 없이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먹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예. 특히 대학병원 같은데 저희들은 뭐 약을 3일이나 뭐 이렇게 쓰고 4일이나 이렇게 쓰고 좀 길게 달라고 하면 일주일, 2주일 이렇게 쓰거든요. 저는 소염진통제를 한 달씩 처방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대학병원에 가면 뭐 3개월 타오기가 일수거든요. 그럼 3개월치 약을 타왔는데 그 약이 만약에 자기한테 안 맞는 약이라면 어떡하시겠습니까? 3개월치 약을 다 먹고 병이 난 다음에 의사에게 찾아가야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약을 받으실 때는 꼭 질문을 하셔서 그런 것에 대한 상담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의사가 바쁜 그 시간도 없는데 그 약에까지 다 설명을 하고 해야 되긴 어려우니까 사실 약사님이 그런 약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걸로 이렇게 권한이 위임되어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어쨌든 의사든 약사든 사실 처방까지 받아서 약을 다 타는 입장에서 약사님의 얘기를 하면 또 의사한테 또 찾아가야 되니까 번거로우니까 사실은 의사에게 약의 성분에 대해서 그냥 뭐 자세한 건 아니라도 어떤 어떤 약을 몇 가지를 쓰고 어떤 약을 쓰는지에 대한 설명이 있으면 참 좋겠죠. 그것조차도 잘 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만 자기가 그런 문제가 그렇게 약을 오래 타야 된다든지 뭐 몸이 안 좋다든지 뭔가 그런 게 있으면 궁금해 하시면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약을 최소화시키고 내게 불필요한 약을 먹지 않는 것, 이것이 좋다 생각합니다. 병원에 가지 마라, 약을 먹지 마라 이런 말은 아닙니다. <laughs> 그런 말은 아니고 약을 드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내가 무슨 약을 먹었는지 한번 재미삼아 한번 살펴보시죠. 그러니까 깜깜이로 아무것도 모른 채로 나의 몸에 대해서, 나의 건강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건강 염려증을 가지라는 말이 아닙니다. 무슨 뭐 인터넷 보고 뭐 민간요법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니까 오늘 마트에 가서 이거 잔뜩 사서 먹고, 제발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런 거란 없습니다. 그런 건 하지 마시고 일단 약을 타서 드신 적이 있다면 약 봉투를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고 한번 읽어보시고 그렇게 몇 번만 하면은 충분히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왜 우리 뭐 피부 뭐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 같으면은 화장품 살 때도 꼼꼼히 알고 살펴보고 다 하시잖아요. 저는 화장품에 대해서 전혀 모르거든요. 왜냐면 화장품 쓰질 않기 때문에. 그런데 쓰시는 분들은 잘 알잖아요. 왜 아닌가 하면 관심이 있으니까 자기가 그 약을 화장품을 보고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건 좋다 저건 좋다 뭐 가성비가 좋다 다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병원에 가서 자기가 치료를 받고 약을 먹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나 무지한 채로 하고 있다는 거죠. 굉장히 안 맞는 거죠. 불합리한 거죠. 예전에는 정보가 가려져 있었으면 지금은 정보가 공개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알 권리가 있고 알아야 할 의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몸에 대해서니까 자기가 먹는 약에 대해서는 그렇게 꼼꼼히 살펴보시고 상담을 하시고 결정을 하셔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내일이 올해의 마지막 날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